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오신 강서 공동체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레위기서 6장 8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라. 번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번제물은 아침까지 제단 위에 있는 석쇠 위에 두고 제단의 불이 그 위에서 꺼지지 않게 할 것이요, 제사장은 세마포 긴 옷을 입고 세마포 속바지로 하체를 가리고 제단 위에서 불태운 번제의 재를 가져다가 제단 곁에 두고 그 옷을 벗고 다른 옷을 입고 그 재를 진영 바깥 정결한 곳으로 가져갈 것이요, 제단 위의 불은 항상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 제사장은 아침마다 나무를 그 위에서 태우고 번제물을 그 위에 벌려놓고 화목제의 기름을 그 위에서 불사를지며 불은 끊임이 없이 제단 위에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라. 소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아론의 자손은 그것을 제단 앞 여호와 앞에 드리되 그 소제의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과 소제물 위에 유향을 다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서 불살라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고 그 나머지는 아론과 그의 자손이 먹되 누룩을 넣지 말고 거룩한 곳 회막뜰에서 먹을지니라. 그것에 누룩을 넣어 굽지 말라. 이는 나의 화제물 중에서 내가 그들에게 주어 그들의 소득이 되게 하는 것이라. 속죄제와 속건제같이 지극히 거룩한즉 아론 자손의 남자는 모두 이를 먹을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서 대대로 그들의 영원한 소득이 됨이라. 이를 만지는 자마다 거룩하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자손이 기름 부음을 받는 날에 여호와께 드릴 예물은 이러하니라. 고운 가루 10분의 1 에바를 항상 드리는 소제물로 삼아 그 절반은 아침에 절반은 저녁에 드리되 그것을 기름으로 반죽하여 철판에 굽고 기름에 적셔 썰어서 소제로 여호와께 드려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라. 이 소제는 아론의 자손 중 기름 부음을 받고 그를 이어 제사장 된 자가 드릴 것이요 영원한 규례로 여호와께 온전히 불사를 것이니 제사장의 모든 소제물은 온전히 불사르고 먹지 말지니라.
네, 앞서 레위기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레위기에 나오는 5대 제사에 대한 말씀을 함께 살펴보고 묵상해 왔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다시 보면 앞에 나왔던 제사들을 반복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차이점이 있다면 앞에 우리가 먼저 살펴봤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제사를 준비할까에 대한 이야기였다면 오늘 본문부터 나오는 말씀은 제사장이 어떻게 제사를 준비할까에 대한 차이가 있습니다. 누가 제사를 준비하냐의 차이를 가지고 오늘 본문 말씀은 새롭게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번제와 소제의 부분을 다루고 있는데요. 먼저 번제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을 다루고 있는 말씀이 13절 말씀입니다. 불은 끊임이 없이 제단 위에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라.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제사장의 의복이나 그리고 청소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고 있지만 무엇보다 제사장이 지켜야 될 가장 중요한 직무로 다루고 있는 말씀은 바로 제단 위의 불을 꺼지지 않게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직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제단 위의 불이 꺼지지 않게 하는 것의 의미를 살펴보면 먼저 제사장들은 매일 아침 번제를 통해서 하루를 시작하고 그리고 매일 저녁 번제를 통해서 하루를 마감하는 일을 했습니다. 이때 번제단에 꺼지지 않는 불은 다시 말하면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 반복되는 만남을 유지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또한 제사가 이루어지지 않는 저녁 늦은 시간부터 아침 이른 시간까지 밤새 제단의 불이 꺼지지 않게 유지하는 것, 이것은 또한 하나님과 끊어지지 않도록 계속해서 이어져 있어야 하는 것을 의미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네, 이어서 본문은 소제에 대한 제사장의 직무에 대해서도 쓰여져 있는데요. 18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론 자손의 남자는 모두 이를 먹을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서 대대로 그들의 영원한 소득이 됨이라. 이를 만지는 자마다 거룩하리라. 네, 소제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나면 그 위에 한 주먹만큼을 가져다가 제사장이 번제단 위에 태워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나머지 부분을 제사장들이 가져가서 먹게끔 되어 있었는데요. 이 나머지 부분을 어떻게 다루어야 하는지에 대한 말씀이 쓰여져 있습니다. 먼저 18절에 보면 대대로 그들의 영원한 소득이 됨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제사장의 소제의 나머지를 먹는 것이 영원히 지켜야 될 명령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영원히 지켜야 될 명령인데 이를 만지는 자마다 거룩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만져서 거룩해진다는 의미가 아니라 이것을 먹는 자들은 또한 이것을 잡는 이 행위를 하는 이 제사장들은 이것을 만질 수 있고 먹을 수 있을 만큼의 거룩함을 유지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언제나 제사장들은 거룩함 위에 서 있어야 된다는 말씀인 것이지요.
소제물을 만지거나 먹을 수 있는 거룩한 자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어야 한다고 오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소제를 드리는 다른 경우를 이야기하는데 그것은 제사장의 위임식 때 소제를 드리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규정이 23절에 나옵니다. 제사장의 모든 소제물은 온전히 불사르고 먹지 말지니라. 네, 다른 소제와 다르게 제사장 위임식에 드렸던 소제는 남는 것이 없이 온전히 하나님 앞에 불살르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제사장에게는 이 거룩함에 대해서 완전한 온전한 헌신이 필요함을 의미하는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우리 사랑하는 강서 공동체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이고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왕 같은 제사장들이고 또 세상과는 완전히 구별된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거룩함으로 구별된 왕 같은 제사장들인 바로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명령과도 같은 말씀인 것입니다. 여기 그 꺼지지 않는 번제단을 지켜야 했던 그 제사장들처럼 우리는 매일의 삶에서 하나님과 끊어지지 않고 하나님과의 깊은 거룩한 관계를 유지해 나갈 우리의 의무가 우리 안에 있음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과 끊어지지 않고 이어짐을 경험하기 위해서 우리는 거룩함에 완전히 온전히 헌신되어 있어야 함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배는 바다 위에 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거친 바다 위를 헤쳐 앞으로 나아가죠. 그런 것처럼 우리들도 이 죄악이 가득한 세상 위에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는 거룩함으로 완전히 분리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세상의 죄악에 잠식되지 않아야 하는 것이지요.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하루를 세상 위에 살아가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룩함에 온전히 헌신된 하루를 살아가야 할 필요가 우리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세상의 바다 위에 거침없이 항해하는 거룩함으로 구별된 거룩한 하나님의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